Availability <clears throat> 뭐죠?
이용
어, 이용 가능성. 네. 뭐에? 뭐니? 이건 무슨 단어 이게? 이게 뭐야 이게?
휴리스
이게 무슨 뜻이야? 아, 이게 heuristic이야? 어. 아무튼 그것은 언급한다. 뭐 언급해?
흔한 아, 흔한 실수.
흔한 실수를 언급하죠. 어떤 실수?
우리의
우리의 뇌가 만드는 실수를 언급하는 거죠. 네. 뭐함으로써? Assuming, 생각함으로써. 뭐라고 생각함으로써? Instance, 예시, 그래서 이, 이거 같은 거죠. 예시들이, 근데 어떤 예시들?
우리의
어, come to mind. 쉽게 떠오르는 예시들이 또한 가장 중요하고 또는 가장 널리 퍼진 것이란.
중요한 널리
와, 되게 어렵다 말이. 네. 아무튼 이, 이것은 이렇게 이거, 이거 설명하는 건가 봐. 마지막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그 다음 볼게요. 그것은 보여준다. that 이하를 보여준다. 우리가 우리의 결정을 만든다, 만든다는 걸 보여주죠.
만드는
뭐에 기초해서? 어, 이벤트의 어떤 최신성에 기초해서 우리의 결정을 만든다는 걸 보여주죠.
최근에 사
이거 마지막에 다시 해야 되겠다. 우리는 종종 잘못 판단해서 뭘 잘못 판단해? 어, 빈도와 그리고 규모, 어떤 이벤트의 규모와 빈도를 잘못 판단하죠.
최근과 아, 빈 규모.
네, 뭐 했던, 최근에 일어났던. 왜냐하면 한계 때문이죠. 뭐의 한계? 우리의 기억의 한계 때문이죠.
기억.
그러니까 최근 게 더 커 보인다는 얘기인가? 네. 도입부가 되게 어렵고요. 네, 뭐에 따르면, 하버드 교수인 이 사람에 따르면 매니저들, 어떤 매니저들? Conducting, 수행하는 어떤 퍼포먼스, 어떤 일을 수행하는 매니저들이 네, performance appraisal, 그죠?
수행하는. 직무수행.
어, 이런 직무 수행 평가를 행하는 매니저들이 종종 victim, 희생이 되는데 뭐 희생양이 돼? 이런 availability, 이런 가용성 heuristic에 대한 거에 희생양이 된대.
가용
최근 것만 중요하게 본다? 그러니까 이벤트의 최신에 있었던 것이 매우 영향을 주는데 뭐 영향을 주는 거야? 그 감 관리자의 의견에 영향을 주는 거죠.
의견.
뭐, 뭐 동안에? 직무 수행평가 기간 동안에.
직무수행.
그래서 매니저들은 더 많은 무게를 주는데 뭐에 더 많은 무게를 줘? 퍼포먼스의 일에 더 많은 무게를 주죠. 뭐 동안에?
세달.
세 달 동안에죠. 모전, 평가 전 세 달 동안에죠. 뭐보다? 이전에 구 개월보다. 그래서 뭐에 평가의 기간이 구 개월보다죠. 왜냐하면 최근에 예시들이 뭐하기 때문이야? 그들의 기억을 dominate, 지배하기 때문이죠.
지배하다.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제, 그지? 어, 앞, 앞쪽에는 이제 알아들을 것 같은 말이지. 뒤에는 쉽네.
그 다음에 이런 이런 것은 영향받는데 뭐에 영향받아?
용이야.
어, 회, 회상에 대한 ease, 용이함, 또 뭐에 대한?
복구.
어, 복구에 대한 용이함에 의해서 영향받는데 정보에 몇몇 이벤- 이벤트의 정보의 회상이나 복구의 쉬움에 의해서 영향받는 거죠. 각각의 회상은 suggest.
지.
Suggest가 제안하다라는 표현도 있지만 의미하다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다에 가까운 것 같아요. 각각의 회상의 각, 아, 이건 ease구나, each가 아니라 ease. 쉬움은 의미하죠. 대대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뭘 의미하냐면, 만약 어떤 것이 더 쉽게 회상되어, 기억에서 회상되어진다면, 너는 생각하는 거죠.
해상도.
뭘 생각해? 그것이 일어날 거라고. 뭘 가지고? 더 높은 가능성과 확률을 가지고 일어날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가능.
네, 첫 문장 다시 하겠습니다. 처음에 두 개 다시 해볼게요. 네, availability heuristic이라는 단어는 언급하는 거야. 뭘 언급해? 흔한 실수를 언급해. 우리의 뇌가 만드는 실수죠. 뭐라고 생각함으로써?
생각.
네, 예시나 어- 예시가, 근데 어떤 예시? 쉽게 떠오르는 예시가 또한 가장 중요하고 또는 가장 널리 퍼져 있는 것을 생각하는 거죠. 어, 이해되네요. 그것을 보여주죠. 우리가 결정하는데 뭐의 결, 기초의 결정에 어떤 최, 어떤 일에 대한 최신, 최신 일어난 것에 대해 기초해서 결정한다는 의미하는 거죠. 네.